그건 뭐야?
이거는 미스트 스프레이.
음.
화이트 베티버라는 향이래요.
음. 여기 라인이 다 향이 있는 그런 선반인가 보다.
어. 근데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음. 좋아?
굉장히 우리가 알던 그 베티버가 아니야.
어, 나도 맡아볼래.
뿌려볼게요.
여기. 음. 음.
그치?
음. 어, 되게 좋다.
어, 오우즈도 뿌려볼까?
음.
어?
음. 오, 향 여기 되게 좋네? 음. 음. 이거 무슨 향이에요?
이거는 포시스? 포시, 포시즈?
맡아봐.
포시즈라는 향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향수 냄새가 나네요.
뭐지? 어디서 많이 맡아본 건데? 그지?
음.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다.
뭔가 에르메스랑 조말론 사이 같은데?
어. 근데 훨씬 은은해.
그쵸?
어.
이거 거실에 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얘는.
우리가 좋아하는 샴푸 브랜드.
네, 탈모 브랜드예요.
<laughs>
이거 봐요. 너무 예뻐요. 두피 앰플.
어.
앰플 패키지요.
예쁘다.
성분 보면
음. 음. 헉, 너무 예쁘다. 나, 어.
그거 있죠. 장이 예쁘네.
음. 아니, 나는 이, 이거 와인, 이거.
이 글라스 파네요. 이거 이백삼십이네.
음. 아, <laughs> 네.
괜찮네.
글라스 장을 원하시면 이 가격입니다. 난 이거 사, 이거랑 이 잔 사고 싶었어.
예쁘다.
음. 거기 저랑 송현이가 엄청 좋아하는 것들이 많아서 지금 발길을 못 대고 계속 보는 중.
어, 이거 예쁘네요. 리포 진짜 많네요.
식물원 여기 한번 오시는 거 강추.
select을 다 잘하셨네요.
음. 주방용품. 아, 여기 되게 잔이 예쁜 게 많네.
예쁜 게 많네.
음.
아, 예쁜 게 많네요.
여기 되게 지름신이, 어.
다 사고 싶네. 옷 좀 볼까요?
어, 어, 이것도 예쁘다. 화병, 어. 화병. 송현이는 참고로 베이지를 <laughs> 좋아해서 항상 베이지.
아, 이거요.
아, 그래?
잠옷이요.
세상 편할 것 같아.
얼마인가요? 얼마인지 볼게요.
네. 나 가장 중요한 가격.
가격은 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laughs> 자, 다시 넣어놓는 걸로. <laughs> 저희 남편들은 다 블랙을 많이 입어서. 음, 이거는 또 뭐지?
이거는 와인 가방 같아요.
음, 보틀백.
보틀백이래요. 네.
소풍 갈 때 좋겠다. 음, 지금 의상에 잘 어울리는데?
베이지는 안 어울릴 때가 있어.
그러니까. 베이지 나한테 안 어울려. <laughs> 어, 날 거부해.
베이지는
여기 옷도 되게 음, 모던한 스타일?
정말 잘 select.
근데 간혹 이런 레이스. 포인트 정도? 되게 과하지 않으면서 괜찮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